반갑습니다. 타파 영재야 서른여섯 번째 방송입니다. 자, 오늘은 봄이었어요. 봄은 우리의 살림살이에서부터 여자들의 옷에서부터 이렇게 온다지만 뭐니 뭐니 해도 정리에 또 봄이 한봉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그래서 아, 집집마다 다 깨끗한데 제일 난제가 냉동실이에요. 냉동실. 비닐비닐 섞여져 있고, 자, 비닐비닐이 섞여져 있는 이 그림들. 자, 이렇게 비닐이 가득한 냉장고, 아, 좀 정리하고 싶지 않으세요? 자, 오늘은 정리를 하고는 싶은데 어떻게 하는지를 엄두가 나질 않아요. 그래서 그 엄두를 제가 한번 내보여 드리겠습니다. 어, 냉동실 생각을 뒤집어라. 뭐든지 반전이 굉장히 중요해요. 우리가 냉장고를 열어보면요, 못 먹을 것도 엄청 많아요. 그래서 일번 정리를 하기에 앞서서 버리세요. 버리시고요. 어, 너무 오래된 거는 결코 우리 몸에 좋지 않습니다. 그래서 다시 재정리를 하시면서 이 정리를 하는데요. 여기 나와 있는 제품이 전부 다 이 냉장고에 다 들어있는, 냉동실에 들어있는 냉동 제품들입니다. 아니, 뭐가 저렇게 많아. 그죠? 고객들이 오시면은요, 피자도 해드리고 하려면 치즈도 소분해서 넣어줘야 되고요. 또 뭐 조금 조금씩 먹고 비우고 먹고 비우고 하는 그런 묘미가 있거든요. 그런데 이제 이 냉장고를 정리하기 앞서서 용어, 우리 이 펭귄 제품은 그 사이즈를 애매해요. 아, 그거 아닌나 손바닥만한 거 <laughs> 이러시거든요. 그래서 손바닥도 큰 손바닥이고 애기 손바닥도 있잖아요. 그러니까 용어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먼저 높이로 가보겠습니다. 요 낮은 거를 일 번 높이라 그러고요. 요거 두 배 되는 거는 이 번 높이라 그러고요. 그 세 배 되는 거는 삼 번 높이라 그래요. 자, 그러면 이 삼 번 높이하고 이 번 높이하고 일 번 높이하고 요렇게 보시면 차이가 나죠. 한 배, 두 배, 세 배입니다. 그래서 요거는 몇 번? 일 번, 요거는 이 번, 요거는 삼 번입니다. 자, 그러면 크기가 있어요. 크기가, 어, 여러 종류가 있는데요. 제일 작은 거를 소형이라 그래요. 소형. 자, 요거는 소형입니다. 소형이고요. 요 소형 두 개가 올라가는 거는 중형이라 그래요. 중형. 그러면은 중형 사이즈는 소형 두 개가 이렇게 올라가면 요게 중형 사이즈가 되겠습니다. 요 사이즈가 요, 요, 요 모양. 그러면은 요 높이는 이 번 높이잖아요. 그러면 중형 이 번이 되는 거예요. 아, 아셨죠? 아, 간단하네. 그래서, 어, 전화로 했을 때, 아유, 그냥 전에 가져온 거 아닌가 이러면은 한 대기만 들어가는 게 아니니까 굉장히 난해해요, 우리가. 그래서 요거는 이 번 사이즈는 이 번 사이즈인데, 요거는 소형 이 번, 요거는 소형 일 번입니다. 높이가 일 번. 그리고 요거는 중형, 요거 두 배 되니까 중형 이 번이에요. 그러면 요거는 그럼 무슨 사이즈일까? 요거는 이 중형의 두 배 되는 게 대형이에요. 대중소, 그죠? 대형 이 번 사이즈입니다. 대형 이 번 사이즈. 오, 쉽죠? 만약에 대형이 여기다가 낮은 게 들어간다면요, 일 번이 되겠죠. 자, 요거는 펭귄 대형 이 번입니다. 요거는 펭귄 중형 이 번입니다. 요거는 펭귄 중형이죠. 똑같은 사이즈니까 중형인데 높낮이가 다른데 반이니까 일 번 사이즈예요. 그래서 요거는 펭귄 중형 일 번, 요거는 펭귄 중형 이 번에 들어가겠습니다. 요거는 두 배 되는 거니까 크기가 대형으로 들어갑니다. 그러면서 펭귄 대형 이 번이 되는 거예요. 아이고, 간단하죠. 간단하고요. 자, 요거는 중형 사이즈입니다. 그죠? 중형 몇 번일까요? 삼 번입니다. 이 삼 번은 요 중형 일 번의 세 배 높이라는 얘기입니다. 그러면 요렇게 하면 딱 맞는데요. 요게 대형에 들어갈 때는 요게 두 개가 들어가면은 사이즈가 맞아요. 그러면 요 중형 삼 번 하면은 중형 사이즈를 일 번을 세 개를 요렇게 포개 놓으시면은 요 중형 삼 번과 이 대형 중형 일 번의 높이가 똑같게 됩니다. 아, 사이즈 구분하시겠죠? 그래서 용어 정리가 되면요, 굉장히 정리하기도 쉽고 뭐가 부족한지를 잘 체크를 할 수가 있어서 좋아요. 안 그러면은 굉장히 헷갈립니다. 자, 그러면 지금부터 제가 뭘 할 거냐면요, 이 냉장고 속에 냉동실을 한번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여기에 이게 다 들어갑니다. 중형 일 번은 많이 쓰는 겁니다. 그래서 저는 보통 요렇게 세워서 정리를 합니다. 자, 아니 저기 뭐가 저렇게 많이 들어가, 그죠? 뭐가 저렇게 많이 들어가? 요렇게 요렇게 이러면 안이 잘 보이면서 우리가 책꽂이처럼 하나씩 빼서 쓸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저는 빈통도 넣어놔요. 왜냐면은 냉장고 속에 빈통을 이렇게 넣어놓으면요, 필요할 때 하나씩 꺼냈으면 되잖아요. 그 다음에 요 위에다가 또 이 층으로 갑니다. 그러면 이렇게 많은 것 같아도요, 정리를 해놓으면은 얼마 안 됩니다. 자, 이 사이즈가 얼마나 좋으냐면은요, 소분해서 먹기가 굉장히 좋고요, 내용물의 변질이 뭐 우리가 안심하고 먹을 수 있을 정도로, 특히 조개살 같은 거는 우리가 봄 되면은요, 어, 조개살이, 싱싱한 조개살이 나오잖아요. 그래서 이거를 비닐 랩에다가 싸가지고 냉동실에 넣어놓는데, 타파웨어는 냉동실에 비닐을 사용하지 않습니다. 자, 제가요, 이렇게 정리를 하다 보니까 아니 굉장히 많았던 것 같은데 뭐 별로 없어 보여요. 그죠? 그래서 종류별로 또 여러분들이 시간 나시면 이렇게 정리를 하셔도 되고요. 자, 요렇게 요렇게 정리를 합니다. 이렇게. 아, 그럼 이거는 또 어떻게, 보통 우리가 냉동실 정리를 할 때요, 뒤쪽에 뭐가 있는지를 몰라요. 뒤쪽에. 그래서 다 끄집어내야 되는데 끄집어내기 싫어가지고 그냥 또 버리게 되고요, 또 사 먹게 되고 이러더라고요. 자, 그렇게 해서 라벨을 붙여서 해 놓으셔도 되고요. 이렇게. 자, 이렇게 해 놓으시면은 뒤가 다 보여요. 뒤쪽이. 자, 여기는 나 오늘 펭귄 중형만, 중형 일 번만 다 넣어 놓을래. 그죠? 중형 일 번만. 자, 요렇게 해서 넣어 놓으시고요. 빈통이 있으시면 빈통을 넣어 놓으셔도 되는데, 아, 저는 여기다가 똑같은 종류 같으면은요, 요렇게 넣어 놓으셔도 돼요. 그리고 요런 거는, 어, 하나만 빼면은 뒤에 뭐가 있는지가 다 보여요. 그래서 너무 꽉꽉 채워 넣지 마시고요.
냉동실만 보면은 꽉꽉 채워넣고 싶은 본능적인 욕구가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채우지 마시고 이렇게 널렁널렁하게, 자, 문짝을 보시면은 문짝에도 중형 일 분 사이즈로 해서 이렇게 해놨습니다. 아, 이런 냉장고는 정리가 잘 되지만 서랍 쪽으로는 좀 그렇다 그러는데 나중에 서랍을 보여드리면요, 기가 막히게 되어 있습니다. 세워서 정리를 하세요. 눕혀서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잘 꺼내 먹어지지가 않아요. 자, 그렇게 해서 이쪽은 좀 남으면 남는 대로 여유분을 두세요. 그래야 이렇게 꺼내 먹기도 좋고요. 자, 빈통이 하나 있어서 저는 또 빈통을 또 한번 끼워보기도 하고요 하는데, 자, 요 사이에다가 이렇게 넣어 놓으시면요, 정말 정리가 이쁘게 잘 됩니다.
타파웨어 펭귄 제품 어떻게 활용을 할까요? 오, 밀키트로 사용해도 굉장히 좋습니다. 해물을 신선하게 냉동을 해 놓았다가 이렇게 양배추나 배추나 해물을 가지고 샤브샤브도 해 먹을 수가 있고요. 홍합도 신선하게 보관을 할 수 있으면서 바로바로 냉동실로 넣음으로 해서 신선도를 끝까지 유지시킬 수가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타파웨어는 어, 물과 공기를 차단하는 특수한 실을 들고 있고요. 뚜껑이 틀어지거나 이럴 염려가 없습니다. 비닐에 든 이 쇠고기를 그냥 두면은 꽝꽝 얼어버리지만 이렇게 냉동기에서 어, 보관이 된다면은 굉장히 신선하게 보관된다는 거, 과일도 또 콩도 이렇게 여러분들이 일회용 사용을 완벽하게 줄일 수 있는 타파웨어 펭귄 제품, 여러분들의 냉장고 안녕하십니까 여쭙고 싶습니다. 그래서 모든 것을 소분해서, 그래야 이 소분해서 먹고 남은 그 통을 다시 재활용해서 쓸 수가 있고요. 또 빈 공간을 더 넓게 쓸 수 있는 이렇게 세워서 정리하는 모습, 어, 여러분들의 냉동기 혹시 이렇지는 않은가요? <laughs> 자, 여러분들 이번 기회에 어, 타파웨어가 사십사 주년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냉동기를 많이 많이 좀 알려주시고요. 정리가 잘 된 곳에 행운이 간다는 사실.